어허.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집 가까.
너무 멀지 않아?
아니야, 우리 집이랑 가까워, 저기야.
금방 가는 거야?
응, 우리 집이랑 엄청 가까워.
응. 쭉쭉. 계속 앞으로 하루야. 괜찮아? 어디 아팠어?
안 아파. 왜냐면 이거 했잖아.
어.
어제도 봐.
계속 가는 거야, 하루야. 응. 자, 자, 아빠 잡아줄게. 타봐.
처음부터는 이렇게 넘어지는 거야?
넘어지면서 하는 거죠. 여기가 경사가 있어서 하루가 그랬구나.
자전거 두 개 있는 거 운동이에요?
응?
왜 자전거도 운동이에요?
음. 해가지고 몸이 어 피곤해 이러고 튼튼해지게 하는 건 다 운동이야. 달리기, 자전거 타기, 수영하기, 또 축구, 농구.
수영하는 건 수영장에서 하는 거?
어디서 해도 바다에서 할 수도 있고 강에서 할 수도 있고 수영장에서 할 수도 있고.
수영 배운 새도 할 수 있고.
어, 맞아.
가만히 앉아 있거나 서 있는 게 아니고 몸을 움직여서 하는 스포츠는 운- 그렇지.
이렇게 이것처럼. 그 다음에 이거 깨고
어. 지금 음, 하루 자전거 타니까 무릎 있는 데가 좀 힘들지?
이렇게 그 다음에 바뀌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평 뒤집어가지고 다음 거 뭐야?
어, 어. 스케이트보드?
어, 그 다음에
그렇지. 킥보드.
왜냐면 이상하잖아. 왜냐면 넘어질 수 있잖아.
계속 연습하면 안 넘어지지. 원래 처음에 넘어져. 넘어지는 건 당연한 거야, 자, 하루야. 피 나도 다 나중에 다 나으니까 피 나도 참고 하는 거야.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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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주연이 지금 있는데 주연이 온다고 했는데 오늘.
조현이? 글쎄, 저쪽에 있는 운동장에 가볼까?
응, 응,
옆에 하루 자전거 탔던데.
응. 그 다음에 음, 연 연나였잖아.
어.
봐봐.
그, 아빠 안 밀어줘도 돼?
응.
이야, 너 진짜 힘 세다. 와, 멋지다. 쟤 풋볼 하나 본데? 응, 응.
나 저기도 가는데.
그래, 좋아.
이거 원칙으로 누르면 바뀌어져.
응. 바뀌어져?
느낌이 바뀌어져.
아, 느낌이 달라?
천천히 가고 빨리 가기도 하고.
브레이크 얘기하는 거야?
이거 브레이크. 이거 누르면 이렇게 다시 하려면
음. 다시 처음부터 속도를 내는 거야?
저거 해줘요.
같이? 그래, 같이 그네 탈까?
아빠.
응. 좋아. 출발해? 슝. 슝. 무서운 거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응. 어때?
그만할래. 저거 달래.
그래? 슈. 슈.
어, 양심.
너 이제 언니잖아. 돌려? 이렇게 돌려? 반대로 돌려? 어때?
아빠 그만해! 너무 빠르잖아.
아, 지금은?
하지마, 하지마!
Haru야, 엄청 천천히 돌아야 돼? 아니, 물어보는 거야.
천천히 돌아.
천천히, 그래.
하지마, 빨리.
Haru야, 아빠가 이거를 돌리려면 이 정도는 돌려야 돼. 반대로 돌리자. 지금 어때?
재밌.
저기.
응? 그래, 거기로 가.
어떻게?
돌리면 되지.